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엘지디피를 보겠습니다. 자, 엘지디피가 오늘 지금 오 퍼센트대 하락을 하면서 여기 육십일선 부근까지 다 내렸어요. 그죠? 그러면서 주봉에서도 라인 밑으로 쏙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현재까지는 괜찮아요. 왜냐면 오늘 증시 전체적으로 빠지는 것도 있고, 사실 우리가 지지받는다라고 할 때 보통 우리가 요 생각을 하죠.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이렇게 깨끗한 지지 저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렇게 이번 주 내도록 빠지면서 지금 조정 삼파 구간이 딱 만들어졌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잡히면 일과 주가 다음 주에 동시에 조정 삼파 뒤에 급등 나오는 패턴을 만들 수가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소통방에도 말씀드렸고 영상에다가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 이거 추매하고 싶으면은 일단 계좌를 나눠서 추매를 하고, 그리고 확실하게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마지막 퍼즐 하나 남았다 말씀드렸죠. 그 퍼즐이 완성돼야 완벽하게 우리가 올라가는 흐름을 잡아낼 수 있는 거고, 그거 확인하고 사도 사실 가격 차이 별로 안 나요. 그래서 일단 지-, 여러분들 조급함 느끼지 마세요. 일단 저는 괜찮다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엘지디피를 살펴볼 거고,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오늘 종목 하나 놓쳤습니다. 근데 어제 나스닥이 또 빠져가지고 아침에 조금 싸해서 그냥 오늘 흘려보내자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차피 뭐 매일 거래 안 해도 올라가는 종목들도 많고 해서 여러분들 조급함을 안 느끼시면 좋겠어요. 제가 요거는 계속 말씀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 일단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장 쉽게 안 꺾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 만약에 십일월에 코스피도 빠지고 엘지디피가 만약에 빠지잖아요. 그러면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진짜 역대급 상승 나올 수 있어요. 요거 제가 자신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한테 단타 종목 추천을 원하는 분들은 숫자 일만 남겨주세요. 제가 추천 문자 보내드릴 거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그냥 영상 기다리지 마시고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궁금한 거 바로바로 물어보시는 게 조금 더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자, 숫자 일 뒤에 엘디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LG디스플레이 시작합니다. 네, 시장 관련 기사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한국의 닥터둠이라는 별명을 얻은 이제 교수님께서 와이티엔 라이브 출연해서 현재 코스피가 고평가됐다 진단하면서 삼천오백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고 조정기간은 삼 개월가량을 예상한다. 이런 이제 기사가 떴어요. 그러면서 이제 교수님께서 공부하신 내용들을 보니까 가장 뭐 코스피랑 상관관계가 높은 거는 일평균 수출 금액인데 요걸 보더라도 고평가돼 있고 해서 삼천오백 정도가 적정 수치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조금 이따 코스피 차트 볼 건데 이게 지금 코스피 차트가 이게 꺾이는 흐름이 아니거든요. 물론 이번 달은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판단해요. 다만 당장 삼천오백까지는 저는 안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번 십일월에 조정을 받고 나면 십이월과 일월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판단한 이유를 이제 차트 보면 설명드릴 거고, 일단 어제 나스닥이 또 빠지면서 뭔가 증시가 조정 들어간 느낌이라 제가 추천을 안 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지금 보고 있던 종목 사실 놓쳐서 아깝긴 해요. 근데 어차피 제가 좋아하는 패턴, 제가 요즘에 에이비씨 조정 파동에 꽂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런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놓친 거 상관없어요. 어차피 계속 나올 거니까 제가 오늘 놓친 종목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차트도 조금 이따 볼 겁니다. 자, 일단 코스피 차트 먼저 볼게요. 네, 코스피 월봉 차트입니다. 자, 코스피 월봉 차트 같은 경우에 자, 보시면은 이제 사일날 역사적인 고점 사천이백이십육을 찍고 그러고 나서 지금 백을 하고 있는데, 지난 시월 사실 코스피 정말 역대급 불장이었죠. 자, 역대급 불장이 오고 나서 그 탄력으로 인해서 하루 이틀 더 가고 나서 지금 수목금 이렇게 빠지면서 사실 일봉 같은 경우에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얘도 지금 조정 삼파거든요. 사실 여기서 반등 나올 수도 있어요. 일봉 자리가 지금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빠진다면 삼천팔백 언저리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뭐 삼천칠백오십 요 정도도 가능한데 만약에 거기까지 내려가더라도 꼬리 만들고 다시 올라와서 다음 달부터 또 간다 봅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또다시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코스피가 지금 자리가 되게 묘해요. 자, 이제 일봉 한번 볼게요. 네, 코스피 일봉 차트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 이십일선이에요. 제가 이십일선 대해서 계속 말씀드렸었죠. 이십일선 같은 경우에는 월봉을 의미하는데 이십일선이 안 무너지면 월이 양봉이다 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그리고 엊그제 같은 경우에도 이십일선을 만나고 다만 아직까지 밑으로 돌파는 안 나왔죠. 그러니까 현재까지만 보면은 여기에서 반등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닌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종가를 한번 그어볼게요. 자, 종가를 그으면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요렇게 되고 나서 지금 올라갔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빠진 거예요. 얘도 조정 삼파입니다. 실제로 어제 캔들이 지수는 올랐는데 색깔은 음봉일 뿐이에요. 그래서 종가 기준 라인을 그어보면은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오르다가 조정 삼파가 오고 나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지키고 있는 한 현재까지만 보면 괜찮고, 만약에 이거 뚫려버리면 아마도 삼천팔백에서 삼천칠백오십 요 정도까지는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나스닥이 빠지면서 제가 종목 추천 안 드렸는데 제가 보고 있던 종목을 딱 하나 보겠습니다. 네, 오늘 급등하고 있는 잉글우드랩 월봉입니다. 자, 월봉 이렇게 보면은 팔월부터 시월까지 석 달 동안 쉬었죠. 맞습니까? 이거 뭐예요? 에이비씨입니다. 일 년짜리 안 볼 거예요. 근데 일 년짜리도 똑같아요. 일 년짜리도 지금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에이비씨를 받았고 조정 삼 파 나오고 나서 N자 모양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 개가 지금 복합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월봉 같은 경우에 여기 있는 파란 라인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추세가 좋고 조정 삼 파가 완성되어 있었고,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잡히면서 사실 제가 월봉이든 주봉이든 일봉이든 조정 삼 파 뒤에 올라가는 애들을 최대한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올라갈 것 같은데 장이 안 좋으니까 제가 조금 망설였어요. 그래서 어제 연락 주신 분들한테 제가 추천 문자를 못 보내드렸는데, 일단 제가 이런 패턴으로 가는 종목들 찾아내서 제가 추천드릴 거니까 어제 연락 주신 분들도 일단 기다려 주시고 내일 뭐 모레 상관없습니다. 저한테 숫자 일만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러면은 제대로 급등 나올 종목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LG디스플레이 월봉입니다. 사실 월봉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렇게 지난달에 조금 쉬었고 여기서 이렇게 지금 꺾어 내려오고 있는데, 사실 아직까지 월봉이 확실하게 음봉이다? 저는 이거는 동의는 못해요. 다만 지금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주봉 같은 경우에 어차피 에이비씨 파동을 만들었고 지금 급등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번 달 같은 경우 아래 꼬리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가야 되는 자리에서 만약에 못 가잖아요. 자, 그러면 정말 만약에 가야 되는 자리에서 못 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거 정말 하루 이틀 만에 다 메워버리고 이번 달에 갔어야 되는 것까지 다음 달에 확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정말 최악의 경우를 가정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단 제가 볼 때는 지금 아직까지 이번 달 제대로 흐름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해서 현재까지는 이십일선 밑에 있기 때문에 썩 좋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십일선만 뚫어내면 원래 봤던 것처럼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다, 요 생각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추매도 확인하고 하자라고 말씀드린 게 결국에 마지막 퍼즐 맞추고 나서 해야 된다. 조급함을 느끼면 안 된다. 계속 말씀드려왔습니다. 일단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제 주봉 보겠습니다. 네, 엘지디피 주봉입니다. 자, 여기 있는 라인 밑으로 진짜 오래간만에 들어오고 있죠. 여기가 월이었어요, 월. 자, 그리고 월 마지막이었고 이렇게 유월 들어서 여기 라인으로 올라온 다음에 중간중간 터치는 했지만 한 번도 못 만나다가 정말 몇 달 만에 처음으로 만났죠. 여기 지금 만 삼천칠백 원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라인보다 순간적으로 지금 사백 원 정도 빠졌고 현재 만 삼천삼백 원 부근이거든요. 뭐 사백 원 해봐야 뭐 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이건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데, 요렇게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음 주 캔들이 이렇게 만약에 올라와 버리면 또다시 이런 흐름 만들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라인 부근에서 사는 건데 제가 분명히 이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마지막 퍼즐 확인해야 된다. 그게 일봉 이십일선 뚫는 거라고. 그만큼 중요한 거라니까요. 그래서 라인 부근에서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다가 완벽하게 시그널이 나온다? 그거 확인하고 사도 여러분들 조금 덜 먹어도 마음 편하게 수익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거래는 내가 무언가를 매수를 합니다. 자, 매수를 하면 사자마자 바로 올라가면서 빨간불 딱 들어와야 마음이 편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수를 엄청 신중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단 요거를 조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마인드 갖추는 방법, 본인만의 원칙 만드는 방법들 제가 소통방에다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일, 엘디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초대해 드릴 거고 들어오시면 도움 되게 많이 받을 겁니다. 자, 소통방 얘기 잠깐 할게요. 네, 네이버 종토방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글 많이 쓰시는 분들이 좀 있죠. 오늘은 이분이 또 조금 많이 쓰시는 것 같고, 상한가 확정주 LG디스플레이 있고, 사실 뭐 오 년 동안 배당 한 번도 못 받았다 뭐 이런 닉네임도 제가 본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글 쓰는 분들이 계속 쓰고 있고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관련 내용들 찾아보고 해야 되는데 여기 들어와서 시간 낭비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해 드릴 거니까 숫자 일, 엘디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릴 거고, 일단 단타 추천 드리는 것들 거래해서 수익 좀 보세요. 그리고 궁금한 거 LG디스플레이 아니어도 다른 종목 상관없습니다. 궁금한 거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 거예요. 해서 여러분들 일단 투자에 도움되는 공간 들어오셔가지고 같은 종목 들고 있는 분들끼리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거래하면 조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숫자 일, 엘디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LG디스플레이 일봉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이십일선이 만 사천이백칠십오 원. 이거 월요일 되면 또 조금 내려오겠죠. 아마 만 사천 원 언저리 될 것 같은데, 그럼 여기에서 이거 뚫고 올라가는 순간 그때부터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일단 일봉도 조정 삼 판 만들어지면서 주봉처럼 일단은 어느 정도 조건은 맞춰줬고 육십일선 부근까지 내려와서 사실 육십일선 부근에서 매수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저는 LG디스플레이가 그래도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꾸준하게 찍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여러분들 그냥 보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숫자 일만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단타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일 뒤에 엘디라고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